여러분 5월 5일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부모님들이 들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같이 있지 않아도 좋겠다 생각이에요. 그런데 어버이 주일은 아이들이 좀 들었으면 좋겠어서 오늘 여러분 여기 있는 주일학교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들까지 오늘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평생에 정말 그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라 훌륭한 대통령이 되었던 사람처럼, 가필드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 안에서 그 가르침을 받아 멋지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쓴 성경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 길게 하지 않을 거예요. 사도 바울이 쓴 성경이에요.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냐면 성경이 몇 권일까요? 성경은 <laughs> 한 권입니다. 그런데 한 권이 몇 권으로 나눠져 있느냐 하면 두 권으로 나눠져 있어요. 구약과 신약이에요. 구약이 몇 권일까요? 39권. 주일학교 니들이 대답해야지. 예, 신약은 몇 권일까요? 27권, 27권이에요. 그래서 총 3, 9, 27이고 총 66권이에요. 여러분, 이 성경 가운데 신약 27권 중에서 절반에 해당되는 13권, 아마도 13권 정도를 기록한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도 바울이 쓴 편지가 오늘 디모데 후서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대단한 그러한 말씀을 기록한 사도였다면 그러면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전도여행을 다녔어요. 전도여행을 다녔는데 여행을 다니면서 전도를 했어요. 전도를 하는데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역에서 사도 바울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죠. 아마도 그 기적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받아서 믿게 되었던 가정이 아마 디모데 가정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이렇게 받아들인 복음, 그 디모데는요, 1차 선교여행에서 어린 나이였지만 그가 자라서 2차 선교여행에는요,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하는 동역자가 되게 돼요. 자, 여러분 저를 봐주세요. 다시 말하면 이거예요. 제가 가르쳤던 아이가, 학생이 나중에 저하고 같이 사역하는 그러한 상황이 된 거예요.
같이. 괜찮아요? 예, 오세요. 괜찮아요. 예. 그렇게 여러분 그런 상황이 된 것이 바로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디모데는 여러분 그렇게 사도 바울에 의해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믿음을 이어받아 잘 믿어왔던 자녀였고, 그가 나중에는 디모데가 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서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자신이 목회했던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의 목회자로 보내게 됩니다. 그만큼 디모데는요, 참 사도 바울에게 자랑스러운 그러한 목회자, 동역자였다라고 가르쳐줘요. 자, 그런데 여러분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성경이 몇 가지로 이야기하거든요. 저를 보세요. 첫 번째, 저를 따라해주세요. 젊었던 사람이었다. 자, 저를 안 따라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옆에 사람 딱밤 때리는 사람이 있다면 예, 저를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 다시요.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다? 젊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뭐 누구나 젊은 시절이 다 있겠지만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디모데는 젊은 나이였어요. 그런 나이에도 디모데에게 동역의 일을 하게 되었던 사람이었죠. 두 번째로 저를 따라해 주세요. 혈기왕성했던 청년이었다.
혈기왕성했던 청년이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여러분 젊은 날에 유혹받을 일이 많아요. 지금도 예배 시간에 옆에 사람하고 떠들 수 있는 유혹이 참 많은 게 어린 나이잖아요. 그죠? 그런 나이예요. 그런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욕심과 어려움들을 피하고 이겨내라 라는 주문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합니다. 또 보면 세 번째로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면 조금 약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은 물만 먹지 말고 너의 약으로 좀 써라, 포도주를 써라 라고 가르치는 구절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요, 오늘 말씀으로 잘 자랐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 디모데를, 그러한 디모데를 믿음의 동역자로 인정했고, 그가 오늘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맡는, 하나님의 일을 맡은 한 사람의 사역자로 서는 것을 축복하고 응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가? 디모데에게 어떤 사도 바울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디모데에 대한 이야기를 몇 가지 키포인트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키포인트는 이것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기도할 때 생각하게 되는 사람.
기도할 때 생각하게 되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느냐면요, 기도할 때 생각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목회자가요, 매일 아침 여러분들 이름을 다 불러가며 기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다 못해요. 죄송합니다. 그래? 목사님 나한테 기도 안 해줘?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근데 여러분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생각나는 사람은요, 여러분 더 기도하게 돼요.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면 성령의 인도하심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심방을 왜 받으시느냐 하면요, 가정에 갔다 오면 가정 상황을 제가 알게 돼요. 그러면 기도하다 보면 막 생각이 나요. 어떤 때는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도 보면은요, 그 자녀들에 대한 생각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 자꾸 목회자에게요, 여러분을 보여주셔야 돼요. 보여주지 않고 알아서 기도해 주겠지. 여러분 그건 죄송합니다만 여러분들 착각입니다. 그죠? 여러분, 여러분들을 알면 아는 만큼 제가 기도해요. 그래서 저에게 자꾸 이야기해 주셔야 되고 보여주셔야 되고 여러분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생각나요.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면 여러분 기도할 때 생각나는 사람이었다. 오늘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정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멘. 사도 바울이 밤낮 기도할 때 여러분 쉬지 않고 너를 생각했다. 여러분 귀하죠? 여러분 우리 귀한 자녀들 그리고 귀한 성도님들 기도할 때 생각나는 여러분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있어요. 두 번째 키포인트는 뭐냐면 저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자녀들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주는 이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지금 디모데를 생각할 때요, 사도 바울이 내 기쁨이 가득한 그 생각을 하는 게 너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자주 봐요. 그런데 맨날 얼굴이 짜증나 있는 얼굴 하고 있어요. 기뻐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기쁨은요, 여러분 그 사람을 볼 때 생각만 해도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생각만 해도 유쾌하고 좋은 사람, 그 사람을 볼 때 기쁨이 막 넘쳐나지 않으세요? 볼 때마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여러분 그러면요 전혀 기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자녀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기쁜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키포인트가 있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다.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다. 오늘 5절입니다. 5절 이렇게 얘기하죠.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디모데 마음에 디모데를 생각하면 기뻤어요. 왜 기뻤느냐 하면 그가 마음에 거짓이 없는 사람이다, 그는 거짓 없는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그러한 확신과 신뢰가 있었어요. 여러분, 거짓 없는 믿음 있는 주의 성도들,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네 번째 키포인트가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부모님의 믿음을 이어받은 사람이었다. 여러분, 오늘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여러분, 부모님의 믿음, 특별히 여기서 이야기하죠. 외할머니 로이스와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을 그대로 이어받았어요. 여러분, 그 이어받은 디모데가 여러분 믿음으로 잘 서서 멋진 그러한 사람이 되었더라라는 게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그런 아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아직 몰라요. 예배가 아유 왜 이렇게 안 끝나 생각할 수 있는 나이예요. 그죠? 하지만 이 아이들이요, 이렇게 자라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요, 지금 여러분 확 티나요. 저학년과 고학년이 티나요. 여러분, 철든 아이들과 철들지 않은 아이들이 티나요. 근데 아직은 그렇지만요, 이 아이들이요 점점 배워갈 거예요. 멋진 아이들로 커갈 것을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은 그래도 좀 다르죠. 중고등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아유, 저 이 얼라들 이렇게 생각할걸요. <laughs> 저 잼민이들 이렇게 생각할걸요. 예, 그죠? 근데 여러분, 중고등부 아이들 의젓해졌잖아요. 그죠? 이 아이들이 청년부 가면 더 의젓해져요. 청년들 보세요. 진짜 멋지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커가는 게 하나님 앞에 자라나는 자녀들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애는요, 이제 15개월밖에 안 된 아이는 이렇게 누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러다가 하나님이 아름답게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아이들을 여러분 이런 아이들로 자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기도할 때 생각나는 자녀들 되기를, 그리고 타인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들 되기를, 그리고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그리고 부모님의 믿음을 이어가는 사람으로 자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걸 위해서 몇 가지, 네 가지만 제가 간단히 설명할게요. 첫 번째, 여러분, 이제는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 들어야 돼요. 저를 따라해 주세요. 잠깐만, 유초등부만 저를 따라해 주세요. 유초등부, 유초등부, 유초등부. 자, 여러분만 저를 따라해 주세요. 부모님을 사랑하십시오.
네. 자, <laughs> 여러분 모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세요. 부모님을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닮지 못해요. 사랑하지 못하면 닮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부모님을 잘 배우는 방법은요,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들에게 오늘 여러분 숙제 하나 드릴게요. 오늘 꼭 부모님에게 가셔서 엄마, 저를 봐주세요. 엄마 사랑해요 라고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아빠 사랑해요 라는 이야기 한마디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잘못하는 아이도요, 엄마 죄송해요, 사랑해요 그러면 그 아이들 용서해요, 안 해요? 해요, 해요. 다윗이 그걸 잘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잘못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 죄송해요. 근데 하나님 제가 사랑해요. 하나님이 다윗을 그래서 사랑하셨어요. 저는 우리 귀한 주일학교 자녀들이 부모님 하나님의 사랑을 잘 이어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부모님들을 잘 사랑하는 자녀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가 부모님을 사랑해서 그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닮으려면 사랑해야 돼요. 두 번째, 주일학교 저를 따라해 주세요. 전체요. 부모님의 믿음을 배우십시오. 여러분, 부모님의 기도를 배우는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이 예배하는 그 모습을 배울 수 있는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른들에게도 숙제를 드릴게요. 어른들에게도 숙제를 드릴게요. 여러분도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부모가 되십시오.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부모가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가정, 예배하는 가정이에요. 세 번째, 저를 따라해 주세요. 전체가 따라해 주세요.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부모님으로부터 뭘 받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예요. 우리도 말씀을 사랑하는 그러한 성도님들과 자녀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저를 따라해 주세요. 예배하는 가정을 이루십시오.
예배하는 가정을 이루십시오.
여러분, 예배하는 가정을 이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하는 가정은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 저를 보세요. 부부가 손잡고 기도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부부가요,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남편과 손잡고 기도하는 데서 예배하는 가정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그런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손에 아이들 한 명 한 명씩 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는 가정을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Family Worship으로요, 오늘 이런 숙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를 따라 해주세요. 예배하는 우리 집. 여러분, 우리 모든 선민의 가정들이 예배하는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Family Worship으로 드리면서 여러분 조금 정신없어도 이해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한테 이 예배가요, 힘들 수 있어요. 그죠? 하지만 이 아이들도 이 예배를 배워가야 돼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인데요. 오늘 여러분 처음에는요, 유치부 아이들이 나와서 찬양할 거예요. 어른들 주의해 주세요. 여러분, 재롱잔치 아니에요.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평상시에 예배하는 모습, 예배하는 찬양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배우고 어떻게 신앙생활하는지를 보시고 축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유초등부가 나와서 찬양할 거예요. 평상시에 암송하는 말씀, 여러분 연습도 안 했어요. 오늘 처음 모였어요. 평상시에 암송하는 말씀, 우리 주일학교를 통해서 배우는 찬양을 부를 거예요. 여러분 그걸 보시고 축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고등부 청년부가 나와서 찬양할 거예요. 보시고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함께 찬양하는지를 보시고 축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렇게 여러분 축복기도, 여러분 찬양한 다음에 그 다음에요, 우리 아이들은 요 앞으로 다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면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나오셔서 아이들 한 명 한 명 붙잡고 기도해 주시고, 다른 분들도 찬양하셔도 좋고, 청년부가 앞에서 찬양할 거예요. 찬양하셔도 좋고 또 같이 기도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축복은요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여러분의 축복이 우리 자녀들에게 잘 맺혀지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찬양하고요, 우리 나와서 축복할 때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부탁드릴 것은요, 마스크와 장갑을 끼고 아이들 기도해 주실 때 아이들에게 물어봐 주세요. 너 이름이 뭐니? 물어봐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다음 아이에게 갈 때는요, 아마 2명에서 3명 정도 기도해 주실 텐데요. 다음 아이에게 갈 때는 너 기도 받았니? 안 받았다고 하는 아이들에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름을 물어보시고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아이들 우리 유치부부터 나와서 찬양할 때 여러분들 듣기 좋으라고 찬양하는 거 아니고요. 이 시간 이 아이들이 어떤 신앙하는지 우리 함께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유치부 준비가 안 되면 유초등부 먼저 할까요? 유치부부터 할까요? 네, 유치부 먼저 찬양하는 거 여러분 같이 함께 이 아이들의 믿음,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함께 보시면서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